안녕하세요. 저는 이정자라고 합니다. 올해 69인 평범한 어머니죠. 정말 큰일 날 뻔했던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둘째 아들이 저를 노망났다며 통장을 다 빼앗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놈이 제 재산을 믿고 대출까지 받아서 사업을 벌였어요. 하지만 저는 정신이 멀쩡했거든요. 결국 그 놈을 파산시켜 버렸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는지 처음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평생을 미용실에서 보냈습니다. 25에 시집 와서 바로 동네 미용실에서 일을 시작했어요. 그때만 해도 파마 한 번 하는 게 큰일이었는데 손님들이 하나둘 늘어나더니 나중엔 제 가게를 차릴 수 있게 됐죠. 30년이 넘게 매일같이 아침 7시에 문을 열고 밤 9시에 닫았습니다. 하루 벌이가 보통 15만 원 정도 됐어요. 한 달이면 400만 원, 생활비 250만 원 쓰고 나머지 150만 원은 꼬박꼬박 저금했습니다. 35년을 그렇게 살았으니까 계산해 보세요. 150만 원 곱하기 12개월, 1년에 1,800만 원씩 모았다는 얘기죠. 35년이면 6억 3천만 원인데 중간에 애들 교육비나 집 수리비 같은 걸로 빠진 돈을 빼도 실제로는 3억 정도 모았어요. 거기다 미용실 폐업할 때 받은 권리금이 4천만 원, 국민연금이랑 개인연금 해서 월 70만 원씩 나와요. 우리 집도 시가로 따지면 1억 8천만 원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제가 가진 전 재산이 현금 9천만 원에 부동산 1억 8천만 원, 합쳐서 2억 7천만 원 정도 되는 거죠. 남편이 일찍 돌아가셔서 혼자 이 모든 걸 이뤄냈습니다. 처음엔 정말 힘들었어요. 새벽같이 일어나 애들 밥 해주고 학교 보내고 미용실 가서 하루 종일 서서 일하고 저녁엔 또 애들 숙제 봐주고 빨래하고. 그래도 이약하게 버텼죠. 애들 대학까지 다 보내고 제 노후까지 준비할 수 있었으니까 다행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둘째 성민이었습니다. 첫째 성호는 은행에 다니면서 성실하게 살고 막내딸 은주도 간호사로 일하면서 제 걱정을 많이 해주는데 유독 성민이만 말썽이었어요. 성민이는 대학 졸업하고 몇 번 직장을 옮기다가 35살에 친구랑 같이 인테리어 회사를 차렸습니다. 처음엔 잘 됐어요. 아파트 리모델링 붐이 일면서 일감도 많고 돈도 잘 벌었죠. 그런데 욕심이 생겼나 봐요. 회사를 키우겠다면서 직원도 늘리고 사무실도 넓히고 심지어 장비까지 새로 샀대요. 그러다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리모델링 일감이 뚝 끊어지면서 회사가 어려워졌어요. 직원들 월급 주기도 빠듯하고 사무실 임대료며 장비 할부금이며 다 밀렸죠. 그때부터 성민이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돈을 빌려달라고 했어요. 엄마, 잠깐만 어려운 거니까 2천만 원만 빌려주세요. 사업이 안정되면 바로 갚을게요. 그래서 2천만 원을 줬죠. 그런데 한 달 뒤에 또 왔어요. 이번엔 3천만 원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성민아, 엄마도 노후 준비해야 하는데 그렇게 계속 줄 수는 없다. 그랬더니 얼굴이 확 구겨지면서 엄마는 돈만 아시는군요. 아들이 죽을 지경인데. 이러는 거예요.
그때부터였어요. 성민이가 저를 이상하게 보기 시작한 게. 어느 날 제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오는데 우유를 2개 샀거든요. 그런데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우유가 이미 하나 있는 거예요. 아, 깜빡하고 또 샀구나 싶어서 그냥 웃고 넘겼는데 성민이가 그걸 봤어요. 엄마, 우유가 벌써 있는데 왜 또 사셨어요? 요즘 자꾸 이러시네. 며칠 뒤엔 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같은 얘기를 2번 했다는 거예요. 사실 저는 기억이 안 났거든요. 같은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런데 성민이가 계속 지적하니까 조금씩 의식이 되기 시작했어요. 내가 정말 그랬나? 성민이는 그런 일들을 하나하나 다 기록해뒀나 봐요. 며느리 미영이랑 같이 와서는 어머니 요즘 많이 깜빡하시는 것 같아요. 어제도 같은 얘기를 3번이나 하셨고 그저께는 가스불 끄는 것도 잊으셨다면서요. 미영이가 말하니까 더 그럴듯하게 들렸어요. 사실 가스불은 제가 깜빡한 게 맞거든요. 다행히 안전장치가 있어서 큰일은 안 났지만 그래도 무서웠어요. 내가 정말 치매에 걸린 건 아닐까? 성민이는 그런 제 불안감을 교묘하게 이용했습니다. 엄마, 병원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때요? 요즘 치매 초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다고 하던데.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간단한 검사를 하더라고요. 오늘이 며칠인지 아세요? 대통령이 누군지 아세요? 100에서 7씩 빼보세요. 이런 질문들이었어요. 다 맞췄죠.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아직은 괜찮아 보이지만 정기적으로 검진 받으시는 게 좋겠어요. 나이가 나이니까 조심해야죠. 이러시는 거예요. 성민이가 그 말을 듣고는 완전히 확신에 찬 얼굴이 됐어요. 집에 오는 길에 계속 말하더라고요. 엄마, 의사 선생님도 조심하라고 하셨잖아요. 이제 통장 관리 같은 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사기꾼들이 노인분들 타겟으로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성민이가 제 통장을 하나둘씩 가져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보관만 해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나중엔 아예 비밀번호까지 바꿔버렸어요. 엄마가 잊어버리실까봐 제가 기억하기 쉬운 번호로 바꿨어요. 한 달 생활비로 100만 원씩 주더라고요. 어머니, 이것만으로도 충분하시죠? 나머지는 제가 안전하게 관리해 드릴게요. 100만 원으로 어떻게 한 달을 살아요? 전기요금, 가스비, 전화요금, 인터넷비, 관리비만 해도 40만 원이 넘는데 장보고 용돈 쓰고 하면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더 달라고 하면 엄마, 요즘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100만 원도 많은 거예요. 절약해서 쓰세요. 성호랑 은주한테 하소연했더니 둘 다 성민이 편을 들어요. 엄마, 성민이가 엄마 생각해서 그러는 거예요.
요즘 노인 대상 사기가 얼마나 많은데 미리미리 조심하는 게 좋죠. 아, 정말 화가 나더라고요. 내 자식들이 나를 치매 환자 취급하다니. 특히 성민이는 제 돈으로 자기 사업 살리려는 속셈이 뻔했어요. 그런데 사실 저에겐 비밀이 있었습니다. 미용실을 운영하면서 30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단골 손님들 중에는 은행 직원도 있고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님도 있고 변호사, 회계사, 심지어 건설회사 부장님도 계셨거든요. 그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경제 공부가 됐어요. 사장님, 요즘 부동산이 어때요? 정자 씨, 지금이 사기 좋은 때예요. 특히 상가는 임대 수익도 괜찮고. 그래서 20년 전부터 조금씩 상가를 사 모았어요. 처음엔 작은 상가 하나 샀는데 매월 임대료 80만 원씩 들어오니까 그 돈으로 또 다른 상가를 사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면서 지금은 상가 5개를 가지고 있어요. 모든 계약은 제 친구 이름으로 했습니다. 미용실 단골이었던 김순자 씨인데 이분이 워낙 믿을 만한 분이라서 부탁드렸어요. 순자야, 내가 상가 몇 개 살 건데 내 이름으로 계약서 써줄 수 있겠니? 세금 문제도 있고 애들이 알면 자꾸 달라고 할 것 같아서. 김순자 씨도 흔쾌히 도와주셨어요. 대신 저는 매달 순자 씨 통장으로 임대료를 받아서 그걸 다시 제 비밀 계좌로 옮겼죠. 그 비밀 계좌에는 지금 1억이 넘게 들어있어요. 상가 임대료만으로도 매월 400만 원씩 들어오고 있고요. 성민이가 제 통장을 다 가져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돈은 따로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성민이 놈이 점점 도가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집에 와서는 엄마, 저희가 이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회사가 어려워서 집 담보로 대출을 좀 받았거든요. 2억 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기네 집 시세가 3억 정도 되니까 가능한 대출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그 돈을 어디다 썼느냐는 거였어요. 사업 자금으로 썼어요. 장비도 새로 사고 직원들 밀린 월급도 주고. 그런데 아직도 부족해요. 어머니 재산으로 나중에 갚을 수 있으니까 일단 미리 좀 써도 괜찮죠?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제 허락도 없이 제 재산을 담보 삼아서 대출을 받다니. 게다가 그 돈을 자기 사업에 쓰고는 나중에 제 돈으로 갚겠다고? 성민아, 그게 무슨 소리니? 내 재산은 내 것이고 내가 받은 대출은 내가 갚아야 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성민이가 버럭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엄마는 정말 이해가 안 되네요. 어차피 엄마 재산은 나중에 저희가 상속받을 건데 지금 미리 쓰는 게 뭐가 문제예요? 그리고 엄마도 나이가 있으시니까 이런 복잡한 일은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그 순간 확실히 깨달았어요. 이 놈이 저를 치매 환자로 몰아간 이유가 뭔지. 제 재산을 합법적으로 가져갈 명분을 만들려는 거였구나. 며칠 뒤에 성민이가 또 왔어요. 이번엔 미영이랑 아이들까지 데리고 와서 말이에요. 어머니, 저희가 이사 준비를 해야 해서 당분간 여기서 살면 안 될까요? 알고 보니까 자기네 집을 세입자에게 임대를 줬대요.
월세 200만 원씩 받아서 대출 이자로 충당하겠다는 거였죠. 그럼 자기들은 어디서 살 거냐고 하니까 제 집에서 살겠다는 거예요. 처음엔 거절했어요. 성민아, 엄마도 혼자 살 권리가 있다. 너희 식구가 들어오면 좁잖니. 그런데 성민이가 교묘하게 압박하더라고요. 어머니, 혹시 밤에 쓰러지시거나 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나이도 나이고 건강도 예전 같지 않으시잖아요. 저희가 있으면 안전하죠. 결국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그게 진짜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성민이 식구가 들어오면서 집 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미영이는 제가 뭘 해도 못마땅해 했어요. 어머니, 이 반찬은 너무 짜요. 어머니, TV 소리가 너무 커요. 어머니, 또 같은 얘기 하세요. 심지어는 제 생활 패턴까지 간섭했어요. 어머니, 너무 일찍 일어나시는 거 아니에요? 저희 아이들이 잠을 못 자잖아요. 저는 평생 새벽 5시에 일어나는 게 습관이었는데 그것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가장 화가 났던 건 제 친구들까지 가로막은 거였어요. 미용실 때부터 알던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면 미영이가 굉장히 귀찮아했어요. 어머니, 친구분들이 너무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 시끄럽기도 하고. 그러더니 아예 제 앞에서 말하더라고요. 어머니가 요즘 기억력이 많이 나빠지셔서 혼동이 심해요. 가끔 없던 일도 있었다고 하시고. 친구들이 그 말을 듣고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점점 찾아오는 사람이 줄어들었어요. 정말 외로웠습니다. 그런데 가장 기가 막힌 건 성민이가 제 통장에서 매달 500만 원씩 빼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머니 생활비랑 저희 가족 생활비 합쳐서 500만 원이면 적당하죠. 적당하긴 뭐가 적당해요. 제 돈으로 자기 가족 생활비까지 대고 있었던 거예요. 게다가 그 돈이 실제로는 자기 집 대출 이자 갚는 데 쓰이고 있다는 것도 나중에 알았어요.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다고. 제일 먼저 김순자 씨에게 연락했어요. 순자야, 내가 좀 급한 일이 있어서 상가들을 다 팔아야겠어. 혹시 아는 중개업소 있으면 소개해 줄 수 있겠니? 다행히 순자 씨가 믿을 만한 부동산 중개업소를 알고 있었어요. 사장님이 정직하기로 유명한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상가 5개를 다 팔았더니 2억 5천만 원이 나왔어요. 처음에 산 가격보다 훨씬 많이 올랐더라고요. 역시 부동산은 장기 투자가 답이라는 걸 실감했어요. 그 돈을 제 비밀 계좌에 넣어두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성민이가 저를 우습게 봤으니 이제 제가 얼마나 만만한 사람이 아닌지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먼저 성민이 회사 거래처들을 알아봤어요. 미용실에서 만난 건설업체 부장님한테 부탁해서 정보를 얻었거든요. 성민이 회사가 주로 어떤 업체들과 거래하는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지 다 파악했어요. 그리고 그 거래처들한테 하나씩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민이 어머니 이정자라고 합니다.
우리 아들 회사와 거래하고 계시죠? 아, 네. 그런데 무슨 일로 연락을? 사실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 우리 아들이 요즘 사업이 어려워서 그런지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요. 거래처 분들한테 거짓말을 하거나 사기를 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처음엔 반신반의하던 거래처들도 제가 구체적인 증거들을 제시하니까 서서히 믿기 시작했어요. 성민이가 저한테서 500만 원씩 빼내가면서 생활비라고 거짓말했어요. 실제로는 자기 집 대출 이자 갚는 데 쓰고 있더라고요. 이런 사람이 사업에서도 정직하게 할까요? 거래처들이 하나둘씩 성민이와의 계약을 취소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프로젝트는 물론이고 진행 중이던 일감까지 끊어졌죠. 성민이는 처음엔 이해를 못했어요. 이상해, 갑자기 왜 다들 계약을 취소한다고 하지? 그런데 며칠 뒤에 진실을 깨달았나 봐요. 집에 와서 저한테 따졌거든요. 엄마, 혹시 제 거래처들한테 뭔가 말씀하신 거 있어요? 무슨 말을 했겠니? 내가 뭘 안다고. 엄마, 정말 모르시는 거죠? 제 사업이 다 망해가고 있어요. 그때 제가 처음으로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성민아, 내가 나를 치매라고 하고 내 돈을 훔쳐갈 때부터 이날을 기다리고 있었다. 성민이 얼굴이 새하얘지더라고요. 엄마, 그게 무슨. 내가 내 통장에서 매달 500만 원씩 빼내가는 거 다 안다. 자기 집 대출 이자 갚는다고 내 돈 쓰는 것도 알고. 심지어 내 재산까지 자기 것인 양 계산하고 있는 것도 다 안다. 성민이가 완전히 당황했어요. 엄마, 어떡해. 30년 동안 미용실에서 온갖 사람들 상대하면서 배운 게 이런 거다. 내가 거짓말하는 것 정도야 뻔히 보이지. 그때부터 성민이가 달라졌어요. 처음엔 화를 내더니 나중엔 애원하기 시작했어요. 엄마, 제발 거래처들한테 오해 풀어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너무 늦었어요. 성민이 회사는 이미 신용도가 바닥으로 떨어진 상태였거든요. 새로운 일감은 구할 수 없었고 기존 프로젝트들도 다 취소됐어요. 설상가상으로 직원들까지 월급을 못 받으니까 하나둘 그만뒀어요. 결국 성민이는 회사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서 자기 집 대출 이자를 못 갚게 됐어요. 매달 200만 원씩 갚아야 하는데 수입이 끊어지니까 어떻게 갚아요? 제 통장에서 가져가던 500만 원도 제가 막아버렸거든요. 성민이가 절망적인 얼굴로 저한테 왔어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 이제라도 도와주세요. 뭘 어떻게 도와달라는 거니? 대출 이자라도 좀 도와주세요. 이러다가 집을 잃을 것 같아요. 그때 제가 말했어요. 성민아, 내가 나를 치매라고 하고 무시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도와달라고? 내 집이 어떻게 되든 내가 왜 신경 써야 하니? 성민이가 무릎을 꿇더라고요.
미영이랑 아이들까지 다 데리고 와서 빌었어요. 어머니, 저희가 잘못했어요. 정말 잘못했어요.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 없을게요. 미영이도 울면서 사과했어요. 어머니, 제가 어머니를 너무 가볍게 봤어요. 이제야 어머니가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알겠어요. 하지만 저는 쉽게 용서할 생각이 없었어요. 미영아, 내가 나를 치매 환자 취급하면서 친구들까지 못 오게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대단하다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결국 성민이 집이 경매에 넘어갔어요. 2억 원 대출받은 집이 2억 5천만 원에 낙찰됐으니까 5천만 원 정도 남았죠. 하지만 그것도 잠깐이었어요. 회사 정리하면서 생긴 빚들까지 갚고 나니까 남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성민이 가족은 결국 작은 월세방으로 이사할 수밖에 없었어요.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50만 원짜리 투룸이었죠. 다섯 식구가 살기엔 너무 좁은 곳이었어요. 성민이가 다시 저한테 왔어요. 이번엔 정말 처참한 모습이었어요. 엄마, 정말 잘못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일자리도 없고 아이들 학교도 전학을 가야 하고 정말 막막해요. 그 모습을 보니까 마음 한편으론 안쓰럽더라고요. 그래도 내 아들인데. 하지만 쉽게 도와줄 수는 없었어요. 이번 기회에 확실히 교훈을 줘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성민아, 엄마가 너한테 한 가지 묻겠다. 내가 나를 치매라고 하고 내 돈을 가져갈 때 양심에 찔리지 않았니? 성민이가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해요, 엄마. 그때는 정말 절박했어요. 회사가 망할 것 같고 가족들 먹여 살려야 하고. 그래서 잠깐만이라고 생각했어요. 잠깐만? 너는 내 재산을 아예 자기 것으로 만들 생각이었잖니. 나한테는 월 100만 원만 주고 나머지는 다 가져가려고 했지. 성민이가 아무 말도 못했어요. 사실이니까. 그리고 미영이랑 같이 나를 치매 환자 취급하면서 친구들도 못 오게 하고 내 자존심을 짓밟았잖니. 그런 너한테 내가 왜 선뜻 도움을 줘야 하니? 성민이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정말 나쁜 아들이었어요. 이제라도 용서해 주세요. 그 모습을 보니까 저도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도 내가 낳아 기른 아들인데. 하지만 너무 쉽게 용서해주면 또 그러겠다 싶어서 조건을 걸었어요. 성민아, 엄마가 너를 완전히 외면할 생각은 없다. 하지만 이번 일로 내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확실히 깨달아야 해. 그러니까 앞으로 1년 동안은 내 힘으로만 살아봐라. 1년 후에 정말 달라졌다 싶으면 그때 도와주겠다. 엄마. 단, 손자들은 예외다. 애들이 무슨 죄가 있겠니? 애들 학용품이나 급식비 정도는 엄마가 직접 줄게.
하지만 너희 부부 생활비는 절대 안 준다. 성민이가 한참을 고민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어요, 엄마. 정말 열심히 살아보겠어요. 그 다음 날부터 성민이가 일자리를 찾아다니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쉽지 않더라고요. 나이도 40을 넘었고 회사가 망한 이력 때문에 아무도 안 뽑으려고 했어요. 한 달 정도 지났을까 성민이가 택배 회사에 취직했어요. 하루에 10만 원 정도 벌 수 있는 일이었죠. 한 달이면 300만 원 정도 되니까 월세 내고 생활비 쓰고 나면 빠듯하긴 하지만 살 수는 있었어요. 처음엔 힘들어했어요. 엄마, 이 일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하루 종일 뛰어다녀야 하고 무거운 짐도 들어야 하고. 그러게 세상에 쉬운 돈이 어디 있겠니? 엄마도 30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미용실에서 일해서 그 돈을 모은 거야. 성민이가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예전엔 깔끔하게 차려입고 다니던 사람이 이제는 운동화에 간편한 옷차림으로 나가더라고요. 얼굴도 그을렸고 손도 거칠어졌어요. 하지만 표정은 오히려 밝아졌어요. 엄마, 오늘 배송 갔는데 할머니 한 분이 고맙다고 음료수 주시더라고요. 정말 뿌듯했어요. 미영이도 변했어요. 집에서 놀던 사람이 마트에서 계산 일을 시작했거든요. 어머니, 처음엔 서 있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제 좀 적응됐어요. 일하는 게 생각보다 재밌네요. 반년 정도 지나니까 성민이 부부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예전에는 남의 돈에 기대어 살려고만 했는데 이제는 자기들 힘으로 벌어서 살아가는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았어요. 성민이가 어느 날 저한테 와서 말하더라고요. 엄마, 저 이제 깨달았어요. 돈을 직접 벌어본 적이 없으니까 돈의 소중함을 몰랐던 것 같아요. 회사 할 때도 투자받은 돈이나 대출받은 돈으로만 했지 제가 직접 모은 돈으로 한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 그러니까 함부로 쓸 수 있었던 거지. 네, 맞아요. 하지만 이제는 하루에 10만 원 벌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겠어요. 엄마가 그 많은 돈을 어떻게 모으셨는지도 이제 이해가 돼요. 1년이 다 되어갈 무렵 성민이가 택배회사에서 인정받아서 팀장으로 승진했어요. 월급도 400만 원 정도로 올랐고요. 미영이도 마트에서 계산 일을 열심히 해서 매니저가 됐대요. 그때 제가 성민이를 불렀어요. 성민아, 1년 약속 다 지켰네. 네, 엄마. 정말 힘들었지만 많은 걸 배웠어요. 그럼 이제 엄마가 도와줄게. 성민이가 깜짝 놀랐어요. 엄마, 정말요? 하지만 예전처럼 그냥 주는 건 아니야. 내가 이사할 보증금은 엄마가 내줄게. 대신 월세는 내가 내고. 그리고 대출 이자 정도는 엄마가 도와줄 수 있어. 엄마. 하지만 조건이 있다. 앞으로 절대 큰 소리 치지 마라. 그리고 나를 함부로 대하지도 마라. 무엇보다 내 돈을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네, 엄마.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예요. 성민이가 정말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도 마음을 열기로 했죠. 다음 날 성민이 가족이 좀 더 넓은 집으로 이사했어요.
보증금 5천만 원짜리 집이었는데 그 돈은 제가 내줬어요. 대신 월세 100만 원은 성민이가 내기로 했고요. 성민이가 얼마나 고마워하던지. 엄마, 정말 감사해요. 앞으로 효도 열심히 하겠어요. 미영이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어머니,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어머니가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이제 알겠어요. 손자들도 할머니한테 더 가까이 오더라고요. 할머니, 아빠가 할머니 얘기 많이 해요. 할머니가 정말 똑똑하다고. 그렇게 우리 가족이 다시 화해했어요. 하지만 예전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이제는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가 됐거든요. 성민이는 더 이상 제 재산을 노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가 번 돈으로 제게 용돈을 드리려고 하더라고요. 엄마, 이거라도 받으세요. 10만 원을 주려고 하기에 내가 번 소중한 돈인데 왜 줘? 내가 쓰거라. 그랬더니 엄마한테 드리고 싶어서요. 예전엔 엄마 돈만 가져가려고 했는데 이제는 제가 드리고 싶어요. 정말 많이 변했더라고요. 미영이도 마찬가지였어요. 마트에서 일하면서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든지 깨달았나 봐요. 어머니가 미용실에서 30년 동안 일하신 게 정말 대단해요. 저는 마트에서 몇 달 일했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그리고 제 친구들이 집에 놀러와도 반갑게 맞아주더라고요. 어머니 친구분들 어서 오세요. 차라도 한 잔 드세요. 정말 180도 달라진 거죠. 첫째 성호랑 막내 은주도 깜짝 놀랐어요. 엄마, 성민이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바뀔 수 있죠? 사람은 어려움을 겪어야 철드는 법이야. 성민이도 이번에 제대로 철든 것 같다. 지금은 성민이가 택배 회사에서 지점장까지 올라갔어요. 월급도 500만 원이 넘게 받고 있고요. 미영이도 마트 매니저에서 점장으로 승진했대요. 둘이 합치면 한 달에 700만 원 정도 벌고 있으니까 이제 제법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성민이가 가끔 말해요. 엄마, 그때 엄마가 저를 혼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대로 계속 살았다면 진짜 망했을 거예요. 그래, 그때 내가 얼마나 잘못 살고 있었는지 깨닫게 해주려고 그런 거였다. 엄마는 정말 대단해요. 저를 망가뜨리려고 한 게 아니라 올바르게 살게 하려고 한 거였네요. 맞아요. 저는 성민이를 완전히 망가뜨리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다만 자기 잘못을 깨닫게 해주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만만하게 보고 우습게 여긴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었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시당할 이유는 없으니까요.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해요. 성민이 가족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성호랑 은주도 저를 더 존중해주고 있어요. 무엇보다 제 자존심을 되찾았어요. 여전히 제 비밀 계좌에는 돈이 많이 들어있어요. 상가 매각한 돈 2억 5천만 원이 그대로 있거든요. 성민이한테 준 보증금 5천만 원 정도야 아무것도 아니죠.
이 돈으로 뭘 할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아마 나중에 손자들 교육비로 쓰거나 아니면 좋은 일에 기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확실한 건 이제 아무도 저를 함부로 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성민이는 물론이고 다른 자식들도 저를 조심스럽게 대해요. 엄마가 생각보다 무서운 분이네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맞아요. 저는 무서운 사람이에요. 30년 동안 미용실에서 온갖 사람들 상대하면서 단련됐거든요. 세상 물정도 다 알고 있고 인맥도 탄탄하고 돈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를 노망났다고 우습게 보지 말라는 거예요. 특히 자식들이 부모를 무시하는 건 정말 나쁜 일이에요. 부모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바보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오랜 세월 살아온 경험과 지혜가 있어요. 그런 부모를 함부로 대하면 큰일 난다는 걸 성민이를 통해 보여줬죠. 지금도 가끔 성민이가 와서 그 얘기를 해요. 엄마, 그때 정말 무서웠어요. 엄마가 이렇게 치밀하고 똑똑한 분인 줄 몰랐어요. 그러게 내가 나를 너무 우습게 봤지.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예요. 성민이 말을 들어보니까 제가 거래처들한테 전화해서 성민이 욕할 때가 제일 충격이었대요. 엄마가 그런 일까지 하실 수 있다는 걸 전혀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하죠. 미용실에서 30년 동안 온갖 사람들하고 얘기하면서 어떻게 해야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지 다 배웠거든요. 그런 제가 마음먹고 누군가를 망가뜨리려고 하면 못할 게 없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일이 없겠죠. 성민이도 완전히 달라졌고 다른 자식들도 저를 함부로 대하지 않을 테니까. 요즘은 정말 평화로워요. 미용실 친구들도 다시 집에 놀러오고 손자들도 자주 와서 할머니랑 시간을 보내요. 성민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안부를 물어봐요. 엄마, 건강하시죠? 불편한 거 없으시고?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 엄마 덕분에 제가 새 사람이 됐어요. 정말 감사해요. 그럴 때마다 뿌듯해요. 힘든 과정이었지만 결국 좋은 결과가 나왔으니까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건 자식을 낳아봐야만 알 수 있는 지독한 진리입니다. 하지만 그 말이 자식이 부모를 함부로 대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부모도 한 사람의 인간이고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요. 특히 노인분들을 치매라고 우습게 보는 자식들이 있는데 정말 조심해야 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다 바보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오랜 세월 살아온 경험과 지혜가 더해져서 젊은 사람들보다 더 무서울 수 있어요. 제 이야기가 비슷한 처지에 계신 어르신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절대 자식들한테 만만하게 보이지 마세요. 필요하다면 저처럼 단호하게 행동하셔도 돼요. 그게 결국 자식들을 위한 길이기도 하거든요. 성민이처럼 말이에요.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